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시즌 첫날 솔로 모드 시작 사람이었냐? 갑작마저 네. 바로 쏜게 사람이었어. 무서 솔로는 알 수가 없네 A few moments later. 솔로 모드 적 위치 외우는 중. 공격해 곧. 나에게 위치를 알려줘. 음..뒤졌다 음..뒤졌다 빨리 나와라 와 이게 안맞아? 음..뒤졌다..씨X야 음..너무 맛있고 아, 는거가 이거. 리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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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츠를 아직 못했다고? 거 이거. 이면이이맞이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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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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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아파! 아파. 어디야 아, 여기 근데 돈 너무 많은데 음, 안녕히 계세요. 콩아라 할까? 아직은 있나 본데, 그 그저 그저... 뭐? 뭐냐? 근데 제 쟤가 내 위치를 몰라가지고. 아, 이게. 이게 안 맞아? 아 어떻게 저게 안 맞아? 롯버그네, 리얼. 근초발 소리는 또 뭐야, 이거. 이건 잡놈이 하나 붙었어. 도시 리젠한건가? 도 리젠이구나 아... 가벼게 기회였는데 생각이 있는 애면 돌아서 올텐데 그냥 갈려나? 도신척하는거

너무 맛있는데 어떡하냐 이거 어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 윙가르디움 레비오 사발적이고 와, 나왔네. 와딱보 나왔네 수리탑은 안쓰죠 야 5레벨도 여기서 주네 와 강전 나왔다 어쩐지 애들이 빵빵하더라고 와 나도 이제 앵간에서 안은다 바로 팔아버리고 <목소리> 얘가 을먹은지지 <짱먹는지를> 모르겠네. 고판 <목소리> 소리는 얘가... 저번 시즌과 다른 스타트. 극한의 효율을 에이... 위해 비밀상 전부터 육가방 여섯 갑바 육독 순서로 맞춥시다. 막십사 정밀이나 계량안 나오면 스킵. 오 육가방 육가방부터 떠서 스크로? 샀습니다. 또 모아서 사야겠다. 지 깽깽이니까 자민 모드로 무기와 재화 획득. 돈을 벌러 떠납시다. A few moments later. 미션도 챙기시고 가방살수첫판 파밍 Okay, we were all right, staying awake till the sunrise. We were in love, couldn't stop us like a good drug. Yeah. Never rush. We, we hook up in my car, driving so far. Play guitar, you show me your art. Let down our guards, think with our hearts, stare at the stars. We would never apart 내, 내 라이언 뭐, 얼굴은 어디 갔냐? 왜저 얼굴로 어버리지 원래 배틀에서 그랬나? 육가방 사고 이거 그냥 다 팔아버려 이렇게 m 시간 r e 분에서 y 득 h i n 이번 시즌은 솔로 모드를 즐겨해 보면서 꿀팁과 동선 정리 시참을 위한 아이템 벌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